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주의 보좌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아멘. 자격 없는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주의 보혈 주를 찬양해 나의 맘 다해 찬양 가운데 임하시는 주 우리 맘 다해 주를 높일 때 기쁨 내 안에 흘러넘치네. 주를 찬양해
주를 찬양해.
나의 맘 다해
나의 맘 다해
찬양 가운데
찬양 가운데
임하시는 주
임하시는 주
우리 맘 다해
우리 맘 다해
주를 높일 때
주를 높일 때
기쁨 내 안에
기쁨 내 안에
흘러넘치네. 감사의 노래 주께 내게 새일 행하시네. 주님의 은혜 크신 사랑 찬양하네. 주님을 경배할 때 주를 더욱 알기 원해. 거룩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주를 주를 찬양해
주를 찬양해.
나의 맘 다해
나의 맘 다해
찬양 가운데
찬양 가운데
임하시는 주
임하시는 주
우리 맘 다해
우리 맘 다해
주를 높일 때
주를 높일 때
기쁨 내 안에
기쁨 내 안에
흘러넘치네. 감사의 노래 주께 내게 새일 행하시네. 주님의 은혜 크신 사랑 찬양하네. 주님을 경배할 때 주를 더욱 알기 원해. 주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주를 갈망하는 것, 주를 예배하는 것, 주를 기뻐하는 것, 신령과 진정으로 주를 갈망하는 것, 주를 예배하는 것, 주를 기뻐하는 것, 신령과 진정으로 주를 갈망하는 것, 주를 갈망하는 것, 주를 예배하는 것, 주를 기뻐하는 것, 신령과 진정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진정으로 나의 노래 주께 내게 새일 행하시네. 주님의 은혜 크신 사랑 찬양하네. 오, 주님을 경배할 때 주를 더욱 알기 원해. 거룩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의 노래, 감사의 노래 주께 내게 새일 행하시네. 주님의 은혜 크신 사랑 찬양하네. 주님을 경배할 때 주를 더욱 알기 원해. 거룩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주, 거룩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거룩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할렐루야. 우리의 노래가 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한 분만으로 내 영혼 만족하네. 다른 종류의 즐거움 날 채울 수 없네. 주님 한 분만으로 내 영혼 기뻐하네. 세상이 주는 어떤 유혹도 날 흔들 수 없네. 이것이 이것이 나의 힘, 이것이 나의 노래, 이것이 내 소망의 이유, 주 나의 모든 것. 다시 한번 찬양할까요? 주님 한 분만으로, 주님 한 분만으로 내 영혼 만족하네. 다른 종류의 즐거움 날 채울 수 없네. 주님 한 분만으로 내 영혼 기뻐하네. 세상이 주는 어떤 유혹도 날 흔들 수 없네. 이것이 나의 힘, 이것이 나의 노래, 이것이 내 소망의 이유, 주 나의 모든 것. 이것이 이것이 나의 힘, 이것이 나의 노래, 이것이 내 소망의 이유, 주 나의 모든 것. 이것이 이것이 나의 힘, 이것이 내 노래, 내 소망의 이유, 주 나의 모든 것. 이것이 나의 힘, 이것이 나의 노래, 이것이 내 소망의 이유, 주 나의 모든 것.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예요. 마가복음 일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말씀을 화면을 보면서 저와 함께 번갈아가며 읽어봅시다. 해가 져서 날이 저물 때에 사람들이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사람을 예수께로 데리고 왔다. 그는 온갖 병에 걸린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많은 귀신을 내쫓으셨다. 예수께서는 귀신들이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들이 예수가 누구인지를 알았기 때문이다. 그때 시몬과 그의 일행이 예수를 찾아 나섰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가까운 여러 고을로 가자. 거기에서도 내가 말씀을 선포해야 하겠다. 나는 이 일을 하러 왔다. 아멘. 네, 오늘 말씀 제목은 나는 이 일을 하러 왔다 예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죠. 어, 지난 시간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시고 그리고 그곳에 있던 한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셔서 그 사람을 다시 귀신을 쫓아내시면서 고쳐주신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봤어요. 어, 이 일이 있고 난 다음에 그 자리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 일 때문만은 아니었고 사실 예수님이 그 자리에서 사람들에게 전하셨던 그 말씀, 그 말씀이 다른, 다른 사람들이랑 너무 차이가 나는 권위 있는 그런 말씀이라는 것을 인정했다는 거예요, 먼저. 그리고 나서 그분이 보이신 그 능력, 귀신을 쫓아내시는 그 능력까지도 보면서 어, 대단한 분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래서 그분의 능력을 통해서 예수님이 바로 진짜라는 것을 사람들이, 그곳에 있던 사람들이, 그리고 예수님의 그 소문을 들은 사람들이 다 알아보게 되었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결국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으로 모여들기 시작하게 된 거예요. 오늘 말씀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 말씀에서 볼 수 있듯이 예수님이 머물고 계시던 동네에 병들고 또 귀신 들린 모든 사람들이 다 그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서 예수님이 계셨던 그 집 문 앞에 다 모여들었던 거예요. 그런 어마어마한 일이 이날 일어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곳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을 하나하나 다 고쳐주셨는데요. 사람이 얼마나 많았으면 예수님이 새벽이 되도록 계속 이 일이 이어졌어요. 치유가 필요한 사람들이 그곳에, 그 마을에 그렇게나 많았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삼십오 절 말씀을 보면 그러던 중에 갑자기 예수님이 사람들을 떠나서 외딴 곳으로 가셨다는 이야기가 나와요. 예수님이 그렇게 갑자기 그곳을 떠나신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 기도를 하기 위한 거였는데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기는 했지만 그 능력, 예수님이 가지고 계셨던 그 능력은 사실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하늘로부터 오는 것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똑같이 우리처럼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전히 예수님을 찾아오는 사람들은 끊이지가 않았어요. 새벽이 되도록 계속 이어져 왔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끊이지 않았고, 그래서 제자들은 기도하시던 그 예수님을 찾아내서 그곳에서 다시 그 사실을 알려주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삼십팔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가까운 여러 고을로 가자. 거기에서도 내가 말씀을 선포해야 하겠다. 나는 이 일을 하러 왔다. 여전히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이 많은데 예수님은 더 이상 그곳에 머물지 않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단순히 그 마을 사람들만을 치유하기 위해, 그 사람들만을 위해서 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이 세상에 보내신 그 이유와 삶의 목표가 무엇인지를 이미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냥 그 자리에 가만히 머물러서 찾아오는 사람들만 마, 맞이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이유는 바로 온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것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가능한 여러 곳을 두루두루 살펴, 살펴 다니셨고 또 제자들을 세워서 온 세상을 향해서 나가도록 그렇게 명령하셨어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맡은 그 임무를 모두 완수하신 다음에 다시 살아나셔서 제자들 앞에 나타나셔서 사십 일 동안을 같이 계시다가 다시 하늘로 올라가시기 그 바로 직전에 하셨던 말씀이 이 말씀이었어요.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그 사람들에게 다 가르쳐서 지키게 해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서 이곳에 오셨어요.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한순간도 쉬지 않고, 기도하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한순간도 쉬지 않고 이곳저곳을 찾아다니기까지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자기를 아끼지 않으신 그 예수님은 혼자가 아니라 제자들을 세우셔서 열두 명, 사십 명, 삼백 명 이런 식으로 제자들을 계속해서 세우셔서 그들을 통해 그 일이 계속 이어지기를 바라셨는데요. 바로 그 결과 전도사님이 이 자리에 있는 거고요. 여러분이 지금 함께 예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수님과 또 예수님의 제자들을 세워, 통해서 세워진 교회, 그리고 그 교회를 통해 또다시 전파되고 또 전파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바로 오늘 이 교회, 우리가 함께 모이는 이 삼성교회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우리 삼성교회가 존재하기 이전에 한국에 미국으로부터 들어온 선교사, 영국으로부터 프랑스로부터 들어왔던 그 모든 선교사들이 먼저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 전에는 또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말씀이 전파되었고, 그렇게 제자가 세워지고 교회가 세워지고 그것이 계속해서 내려오면서 바로 오늘의 우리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온 세상을 향하신 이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로 끝난 건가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그 계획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에요. 바로 이 세상에 또 새롭게 세워진 우리와 또 새롭게 세워져 가게 될 또 다른 제자들, 또 교회들을 통해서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계획을 이루어가는 것은 이제 오늘날 교회를 이루고 있는 바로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이 세상을 구하는 위대한 일이, 그 위대한 임무가 이제는 우리 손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위대한 일을 맡은 우리가 그냥 지금처럼 머물러 있을 수가 있을까요? 아니죠. 우리는 그런 사람들답게, 위대한 임무를 맡은 사람들답게 더 성숙해야 하고요. 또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하고 예수님의 가르침이 무엇인지를 먼저 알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계속 강조하는 것, 성경을 계속 가까이 해야 하는 것, 말씀을 계속 들어야 하는 것, 기도할 수 있어야 하는 것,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고백해 드릴 수 있어야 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예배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전도사님이 여러분보다 먼저 하나님의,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뜻과 예수님의 가르침을 알게 된 사람으로서 여러분 또한 이것들을 모두 깨달아 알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을 가르치고 또 도와주려고 해요. 하지만 여러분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이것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함께 기도하면서 또 이 자리를 지켜가면서 하나님이 나를 왜 이곳에 보내셨는지, 왜 우리를 이 삼성교회 중고등부 공동체로 부르셨는지, 함께 모이게 하셨는지, 내가 왜 이곳에 있는지, 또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을 잘 해나가기 위해 지금 나는 당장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를 하나하나 찾아가면서 결국 예수님처럼 나도 이 일을 하러 왔다 라고 선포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할게요. 하나님, 주님께서는 몇천 년도 더 전에 우리를 사랑으로 품으시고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서 예수님을 보내셨고 또 우리를 한 교회를 이루는 공동체로 삼아주셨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 깨닫고 기억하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알게 된 이 사실이 우리 안에 기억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삶 속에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매일매일 매 순간 고민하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모습으로 더욱더 성장해가고 새로워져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들의 모든 모습들을 통하여서 이후에 새로운 교회들이 세워져가고 새로운 제자들이 세워져가며 계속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하신 그것을 이루어가는 모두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새로운 한 주가 그것을 우리 삶에 다시 새롭게 적용해보는 그런 한 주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여러 가지 어렵고 답답한 상황들 속에서도 늘 주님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게 우리 가까이에 찾아와 주옵소서. 예배를 마치고 나아가는 모든 사람들과 또 예배, 예배를 돕기 위해 이 자리에 모여있는 모든 선생님들 위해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모두 주님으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거룩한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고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